중국은 지금 재앙의 한가운데에 서 있다. 어느 날 갑자기 중국이 무너질 수도 있지 않을까? 사실 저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런 상상은 무책임한 음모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더 이상 그렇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버드대학교 경제학과에서 국제정치경제를 가르치고 있는 교수 마이클 윤입니다. 부모님은 한국 출신이시고 저는 뉴욕에서 태어나 자랐습니다. 학문적으로는 미국에서 성장했지만 늘 아시아의 변화에 큰 관심을 가져왔고, 특히 지난 이십 년간 저는 중국의 부상과 그 이면에 대해 연구해왔습니다. 처음엔 저도 전 세계가 찬양하던 중국의 기적을 어느 정도는 인정했습니다. 거대한 제조 능력, 빠른 도시화, 억눌린 소비의 폭발적인 성장. 그 모든 것이 세계 경제에 엄청난 에너지를 불어넣었고, 실제로도 수많은 국가들이 중국을 중심으로 움직였으니까요. 그런데 지금 그 나라가 무너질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하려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중국은 경제, 사회, 군사, 정치 모든 면에서 겉으로는 강력해 보이지만 그 안에서는 도미노처럼 연쇄적인 붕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무너지는 건 건물만이 아닙니다. 신뢰가 무너지고 질서가 무너지고 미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반문하십니다. 설마 그 정도는 아니겠죠? 중국인데요? 하지만 저는 지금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하고 훨씬 더 본질적인 위기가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요. 이제부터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몰랐던 혹은 알고 싶지 않았던 중국의 실체를 하나하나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부동산에서 시작된 거대한 균열은 지방정부의 파산으로, 청년 세대의 절망으로, 기술 산업의 몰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어쩌면 한 나라의 분해와 세계 질서의 대전환이라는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제가 처음으로 중국의 내부 붕괴 가능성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게 된 계기는 바로 부동산 시장의 현실을 직접 보고 난 이후였습니다. 수치로만 보면 중국의 부동산 문제는 심각하다는 말로는 부족할 정도입니다. 지금 중국 전역에는 완공되지 못한 아파트만 약 구천만 채가 존재합니다. 이 숫자가 감이 잘 안 오신다면 이렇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한국 전체 아파트 수가 약 천이백육십만 호 정도입니다. 즉, 우리나라 전체 아파트의 일곱 배가 넘는 수의 주택이 지금도 비어있는 채 방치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건물이 비어있는 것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 집들 대부분은 이미 분양이 된 상태라는 점이 더 심각합니다. 수많은 중국 중산층 가정이 미래를 담보로 대출을 받아 이 집을 산 것처럼 보였고, 건설사들은 그 돈을 확보한 뒤 공사를 멈춰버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건설을 가장한 금융 사기가 중국 전역에서 동시에 벌어지고 있는 셈입니다. 헝다, 비구이위안 같은 대형 개발사들은 이미 파산을 선언하거나 채무불이행 상태에 빠졌고 정부는 이들을 구제할 여력도 의지도 없습니다. 건설사의 몰락은 당연히 지방정부의 재정에도 치명타를 입혔습니다. 중국 지방정부들은 수십 년간 부동산 분양 수익과 토지 매각을 통해 운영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토지를 살 민간 개발사조차 없고 매각 대금도 제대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면 일부 지방도시에서는 공무원 급여를 현금이 아닌 쌀이나 식용유로 지급하는 황당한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급여를 못 주는 지자체가 늘어나고 있다는 건 사회 시스템 자체가 기능을 상실하고 있다는 매우 심각한 신호입니다. 더 나아가 이 부동산 위기는 금융권 전반에도 심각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에서 가장 무서운 움직임 중 하나가 바로 모기지 보이콧입니다. 분양만 받고 짓지 않은 집에 대해 대출 이자를 더 이상 갚지 않겠다고 나선 겁니다. 수많은 시민들이 대출 상환을 거부하고 있고 이로 인해 중국 은행권은 사상 최악의 부실 채권 쓰나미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 은행은 예금 인출조차 제한하며 예금자들의 출입을 막고 있으며 건강 큐알코드 앱까지 조작해서 항의자들의 이동을 차단하는 일까지 실제로 벌어졌습니다. 이건 상상을 초월한 일이 아닙니다. 제가 직접 확인한 바로도 은행이 정치와 감시 시스템과 결합되면 금융 신뢰는 무너진다는 명확한 사례입니다. 중국은 오랫동안 집은 투자 대상이 아니다라고 말했지만 정작 정부 자신이 집을 통해 성장을 조작하고 통계를 포장해왔습니다. 지디피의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가 부동산 관련 산업에 집중되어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부동산 거품이 꺼진 지금 사실상 중국 경제의 심장부가 멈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더 이상 공사를 이어갈 자금도 그 공사를 믿고 분양을 받을 소비자도 없고 이 위기를 떠안으려는 금융기관이나 정부 기관도 없습니다. 이런 삼중고 속에서 구천만 채의 유령 아파트는 더 이상 투기의 상징이 아니라 붕괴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부동산 붕괴가 단지 건물만의 문제가 아니라 중산층의 신뢰와 미래를 송두리째 무너뜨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수천만 명이 몇십 년의 저축과 노력으로 구매한 집이 뼈대만 덩그러니 남아있다는 사실은 중국 국민에게 국가를 믿을 수 있는가라는 근본적인 회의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질문을 마주해야 합니다. 부동산이라는 거대한 거품이 꺼지고 난 뒤 과연 무엇이 남게 될 것인가? 그 답은 아마 절망한 청년 세대와 붕괴하는 지방 정부, 그리고 불신으로 가득 찬 금융 시스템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혼란의 기운은 이제 사회 전반으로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베이징에 머무를 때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 중 하나는 지하철역 출구 앞에서 줄지어 면접을 기다리던 수많은 청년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누구나 명문대를 나왔고 누가 봐도 똑똑해 보이는 이들이었지만 서류 하나 들고 면접을 기다리는 얼굴에는 기대보다는 불안과 피로가 가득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중국의 청년 실업률은 이십일 점 삼 퍼센트에 도달했습니다. 이 숫자가 발표된 이후 중국 정부는 청년 실업률 자체의 공표를 중단했습니다. 수치를 숨긴다고 실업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좌절한 청년들은 이제 스스로를 풀타임 자녀라 부르며 자조하고 있습니다. 취업을 포기한 채 부모 집에 얹혀 살며 경제활동에서 사실상 배제된 이 젊은이들은 중국 경제의 내일이 아니라 중국 체제의 가장 큰 불안 요소가 되었습니다. 청년들의 좌절은 일자리 부족에서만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마주한 미래 자체가 너무나 불투명하기 때문입니다. 고령화는 이들에게 두 배, 세 배의 부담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부양해야 할 노인은 급증하는 반면 함께 짐을 나눌 동년배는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중국의 출산율은 일 점 영도 되지 않는 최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인구 유지를 위한 이 점 일의 기준은커녕 세계에서 가장 낮은 출산율 중 하나로 국가 소멸의 경고음에 가깝습니다. 중국은 이미 세 자녀까지 허용했지만 청년층은 출산 자체를 포기했습니다. 주거비, 교육비, 직장 스트레스, 그리고 무엇보다도 미래에 대한 신뢰 부족이 그들의 출산을 가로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런 저출산이 단지 통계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인구 구조는 경제의 근간이며 사회의 설계도와도 같습니다. 노동인구가 줄어든다는 건 단지 생산력이 줄어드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연금, 의료, 복지 전반이 지속 불가능해진다는 뜻입니다. 지금 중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고령화되고 있습니다. 중국 사회과학원에 따르면 이천오십 년까지 중국은 노인 인구가 오억 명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는 미국 전체 인구보다 많은 숫자이며 그 부양 부담은 고스란히 청년 세대에 전가됩니다. 그런데 이 불균형이 일어나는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 중국은 부유해지기 전에 늙어가는 국가, 즉 midlife trap에 빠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어떤 나라도 선진국 수준의 소득을 달성하기 전에 이처럼 급격한 고령화를 경험한 적이 없습니다. 일부 지방정부는 이미 연금 지급을 미루거나 의료보조금을 축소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스템은 정지되어 가고 있지만 노인 인구는 늘고 있고 청년은 일자리가 없습니다. 이 불균형은 언젠가 터질 것이 아니라 이미 지금 이 순간부터 사회를 잠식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더욱 심각한 건 이 인구 구조의 변화가 경제 성장 모델 자체를 무너뜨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동안 중국은 값싼 노동력과 막대한 소비층을 앞세워 세계의 공장이자 시장으로 군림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두 가지 모두 사라지고 있습니다. 일할 사람이 없고 소비할 사람도 없어진 겁니다. 기업들은 생산 거점을 베트남, 인도, 인도네시아 등으로 옮기고 있고 중국의 성장 신화는 점점 과거의 이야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더 이상 청년층의 노력만으로 미래가 보장되지 않는다는 점은 중국 사회 전반의 불신과 냉소, 그리고 무기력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이제 중국은 단지 성장의 둔화가 아니라 인구 구조 자체의 붕괴라는 되돌릴 수 없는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수십 년에 걸쳐 축적되어 온 것인 만큼 단기간의 정책이나 규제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제가 처음 중국 지방 도시의 예산서를 본 건 광둥성 출장 중이었습니다. 문서를 열자마자 느낀 건 이건 정부 예산이 아니라 회계 조작에 가까운 장부라는 것이었습니다. 수입보다 지출이 많고 부족한 재원은 거의 전부 예정된 대출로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이미 쓰기도 전부터 빚으로 구멍을 메우는 구조였고 그 구조는 중앙정부의 성장 지시를 따라가기 위해 만들어진 허상이었습니다. 지금 중국 경제는 빚이라는 연명 장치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국제금융협회에 따르면 중국의 지디피 대비 총부채 비율은 이미 삼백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선진국 수준을 훨씬 상회하는 수치로 국가의 경제 규모보다 훨씬 많은 빚을 안고 움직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빚의 상당수는 지방정부와 그 산하의 그림자 금융기관들이 떠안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중국 지방정부의 숨겨진 부채, 이른바 지방정부 융자 플랫폼의 총액이 무려 십이조 삼천억 달러에 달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지방정부는 토지 매각 수익을 기반으로 대출을 받았고 그 돈으로 인프라 개발이나 부동산 프로젝트에 투자해 경제 수치를 끌어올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부동산 시장이 무너지자 토지 판매 수익은 말라버렸고 이자조차 갚지 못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중국 재정부 통계에 따르면 토지 판매 수입은 전년 대비 삼십팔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지방도시들은 공무원 월급도 못 주는 상황에 직면했고 일부 지역에선 급여를 쌀이나 식료품으로 지급하는 사례까지 등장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도 성장률 달성은 강요되고 있습니다. 중앙정부는 매년 일정한 경제 성장률을 제시하고 지방정부는 이를 맞추기 위해 더욱 많은 대출을 받고 그 대출로 수요도 없는 고속도로와 공항, 도시재개발에 투자합니다. 결국 수익은 없고 빚만 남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빚으로 만든 가짜 성장의 실체입니다. 은행 시스템 역시 이 흐름에 휘말려 있습니다. 중국의 은행들은 표면적으로는 건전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수조 달러 규모의 부실 채권을 안고 있으며 공식 통계로 잡히지 않는 숨겨진 손실이 존재합니다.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는 중국의 실질 부실 채권 비율이 공식 발표보다 십 배 이상 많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는 중국 지디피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조 팔천억 달러 규모의 대출이 회수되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며 이 정도 손실은 중국 금융 시스템을 여러 번 붕괴시킬 수도 있는 수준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은행들이 시장의 원칙이 아닌 정치의 명령에 따라 작동한다는 것입니다. 정작 돈이 필요한 중소기업은 대출을 받기 어렵고 국유기업이나 지방정부는 실현 가능성이 없는 프로젝트에도 무제한 자금을 배정받습니다. 금융의 기본 원칙인 수익성과 리스크 관리가 무너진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허난성에서는 지역은행 수십 곳이 고객 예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은행 파산에 항의하는 예금자들의 건강 큐알코드가 갑자기 적색으로 바뀌어 집 밖으로 나갈 수 없게 된 사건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보건정책의 남용이 아니라 정부가 기술을 이용해 시민을 통제한 사례로 남게 되었습니다. 중국의 금융 시스템은 본질적으로 신뢰에 기반한 구조입니다. 하지만 지금 그 신뢰는 빠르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은행은 더 이상 돈을 맡기는 곳이 아니라 언제 내 자산이 사라질지 모르는 불안의 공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부채 구조는 언젠가는 터질 수밖에 없는 시한폭탄입니다. 신용으로 신용을 돌려막는 구조는 언뜻 지속 가능한 듯 보이지만 한계점에 도달하는 순간 급격한 붕괴로 이어지게 됩니다. 중국은 이제 부동산과 인구 구조의 붕괴를 빚으로 숨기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언젠가 그 빚을 갚아야 할 날이 올 것이고 그때는 지금까지 쌓아온 경제 구조 전체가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저는 하버드대에서 국제개발학을 강의하고 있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중국의 물 문제와 식량 시스템을 연구하면서 점점 더 현실적인 불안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세계 이 위의 경제 대국이라는 타이틀 뒤에는 생존의 기본조차 위태로운 구조가 숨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물 문제입니다. 중국은 세계 인구의 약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지만 전체 담수 자원의 고작 칠 퍼센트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마저도 제대로 관리되지 못하고 오염되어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 생태환경부의 발표에 따르면 주요 농업지대의 지하수 중 팔십육 퍼센트 이상이 오염되어 있으며 이 중 절반가량은 인체에 유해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북중국 평원은 중국 인구의 약 사억 명이 거주하는 지역이지만 지하수 수위가 매년 일 미터 가까이 하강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후 변화의 문제가 아닙니다. 공장과 농업의 무분별한 지하수 남용, 그리고 정화 시스템의 부재가 만든 결과입니다. 가장 상징적인 사례는 황허강입니다. 이 강은 일억 육천만 명의 생명을 지탱하고 있지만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유량이 줄기 시작했고 지금은 강 하류까지 도달하지 못하는 날이 연간 수백 일에 이릅니다. 중국 정부는 남수북조라는 대규모 물 이전 프로젝트를 통해 남쪽의 수자원을 북쪽으로 끌어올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막대한 예산에도 불구하고 수질 문제와 생태 파괴가 심각해 결국 지역 간 갈등만 증폭시키고 말았습니다. 물 문제는 곧 식량 문제로 이어집니다. 중국은 겉으로 보기에 세계적인 농업 대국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주요 곡물의 자급률은 점점 하락하고 있습니다. 미국 농무부 통계에 따르면 중국은 자국 내 소비 대두의 팔십오 퍼센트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으며 쌀과 옥수수 역시 상당량을 해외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에만 중국은 사백억 달러 상당의 식량을 수입했으며 이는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입량입니다.
유엔 식량농업기구 에프에이오는 이천 년 이후 중국의 식량 수입이 무려 천 퍼센트 증가했다고 분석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수입 의존 구조가 극도로 취약하다는 점입니다. 전쟁, 팬데믹, 기후재해, 국제 정치적 갈등 등 어느 하나라도 발생하면 중국은 광범위한 식량 위기에 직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이미 역사 속에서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진 바 있습니다. 중국의 왕조가 무너질 때마다 기근과 식량난이 결정적 계기가 되었고, 현대 중국 공산당도 민중을 굶기지 않겠다는 약속으로 권력을 잡았습니다. 그렇기에 식량을 공급할 수 없는 정부는 존재할 수 없다는 공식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그렇다면 에너지는 어떨까요? 중국은 전 세계 에너지 소비량의 약 사분의 일을 차지하는 초대형 소비국이지만 에너지 자급률은 심각할 정도로 낮은 편입니다. 국가통계국에 따르면 중국은 원유의 약 칠십삼 퍼센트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으며 이 수치는 국가 안보 차원에서 위험 수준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 원유의 상당수가 말라카 해협이라는 좁은 해상 통로를 통해 들어온다는 점입니다. 만약 해상 봉쇄나 군사 충돌이 발생할 경우 중국은 불과 몇 주 만에 에너지 공급망이 붕괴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국제에너지기구는 중국의 전략 비축유가 수입량의 팔십일 분에 불과하다고 평가했으며 이는 권고 기준인 구십 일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입니다. 에너지 수입이 끊기면 공장 가동이 멈추고 도시가 암흑에 잠기며 경제 전체가 정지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물, 식량, 에너지라는 가장 기초적인 생존 자원이 국가 내부에서 생산되지 못하고 외부에 의존하고 있다는 사실은 중국이 마치 거대한 외피만 가진 빈 껍데기처럼 운영되고 있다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강대국의 외관 뒤에 실제로는 언제라도 무너질 수 있는 생존 기반의 취약성이 숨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조는 단지 환경적 위기가 아니라 정치적 군사적 선택에도 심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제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이렇게 생존 인프라가 위태로운 나라가 과연 지속적인 글로벌 강국으로 남을 수 있을까요? 제가 처음으로 중국의 군사 퍼레이드를 직접 본 건 이천십구 년 국경절 행사 때였습니다. 화면 속에 펼쳐진 수천 명의 군인과 첨단 무기들은 분명히 위협적으로 보였고 세계 곳곳의 전문가들 또한 이 거대한 국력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이 엄청난 스케일의 무대 뒤편에는 과연 실제 전쟁을 수행할 수 있는 역량이 존재하는가? 그리고 지금은 확신할 수 있습니다. 중국의 군사력은 위협보다 허상에 가까운 구조적 결함을 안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중국 인민해방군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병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해군 함정 수로는 미국을 앞섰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수량과 실제 전투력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가장 근본적인 약점은 실전 경험의 부족입니다. 중국군이 마지막으로 대규모 현대전을 치른 것은 천구백칠십구 년 베트남과의 전쟁이었고, 그 전쟁조차도 전략적 패배에 가까웠습니다. 이후 사십 년이 넘도록 중국은 전쟁을 겪지 않았고, 그 시간 동안 피엘에이는 전투 경험이 아니라 정치적 충성으로 움직였습니다. 장교의 승진은 실전 능력이 아닌 당에 대한 충성도, 즉 정치 감각에 따라 이루어졌고, 그 결과 군대는 정치의 수단이자 정권 유지를 위한 도구로 전락했습니다. 알에이엔디 연구소의 보고서에 따르면 피엘에이의 대부분 훈련은 보여주기식 시뮬레이션에 그치고 있으며, 실제 전장에서의 즉각적 판단, 유연한 전술 운용, 혼란 속 명령체계 작동 등 현대전에 필요한 실질적 훈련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적 결함은 부패 문제와 맞물려 더 깊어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에만 예순 명이 넘는 고위군 간부가 부패 혐의로 조사를 받았고, 리베이트와 방산 비리는 여전히 만연합니다. 계급을 돈으로 사고 실적 없는 무기 구매에 예산을 쏟아붓는 군대가 어떤 상황에서 국가 안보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그나마 상대적으로 발전했다고 여겨졌던 해군력도 실제 전투 투입 경험은 영에 가깝습니다. 항공모함도 몇 척 건조되었지만 이를 전쟁에 실제 투입해 복잡한 항공작전과 해상전투를 조율할 능력은 검증된 바 없습니다. 훈련은 많지만 실전은 없습니다. 게다가 중국은 정보전, 사이버전, 우주전 등 이십일 세기형 전쟁 전략에 있어서도 구체적인 실적이나 연합작전 경험이 없습니다. 고립된 명령체계와 정치적 이유로 진실을 은폐하는 구조 속에서 어떤 전술도 실시간 현장 적응 능력 없이 마비될 위협이 존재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군사력은 외부를 겨냥한 무기가 아니라 내부 통제를 위한 상징과 선전의 수단으로 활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중국은 내부 치안 유지에만 육십오억 달러를 사용하고 있으며 이 수치는 국방 예산보다 많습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중국 공산당은 외부의 적보다 내부의 국민을 더 두려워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신장 위구르 지역에서는 백만 명 이상의 주민이 구금되었고 티베트와 내몽골 등지에서는 문화와 종교의 자유가 조직적으로 억압되고 있습니다. 군사력은 외부에 대한 방어가 아니라 자국민에 대한 통제력의 상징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 통제력조차 균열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중국 내 노동 시위와 사회항의 건수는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 증가했으며 이는 체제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고 있음을 반영합니다. 임금 체불에 항의하는 노동자들, 공사 중단된 아파트를 두고 분노하는 주택 구매자들, 예금 인출조차 못해 항의에 나선 시민들. 이들은 더 이상 조용히 참고만 있지 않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독재 정권은 내부 불만이 누적되면 외부 적을 만들어 국민의 시선을 돌리는 방식을 택해왔습니다. 지금의 중국 또한 대만 해협과 남중국해, 심지어 한반도 주변까지 긴장을 유도하며 군사적 대치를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런 군사 전략은 실제 실행력보다는 정치적 선전 목적에 가까우며 실제로 충돌이 발생할 경우 중국의 군대는 치명적인 혼란에 빠질 가능성이 더 큽니다. 결국 중국의 군사력은 정치적 불안을 감추기 위한 외관일 뿐 그 내실은 위기 속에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한번 되묻게 됩니다. 이렇게 많은 구조적 결함을 가진 군대가 정말로 전쟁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지금 보이는 이 모든 위협이 허상을 확대 재생산한 선전 전략의 일부에 불과한 것일까요? 이제 마지막 결론에서는 그렇게 커져만 가는 내부 위기 속에서 중국이 과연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그리고 세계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지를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중국의 붕괴는 단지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여파는 전 세계로 퍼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하버드 대학교에서 국제경제를 연구하며 수많은 국가의 흥망성쇠를 지켜봤습니다. 그러나 지금처럼 복합적이고 전방위적인 위기가 한 국가에 집중된 사례는 최근 역사에서 중국 외에는 거의 없습니다. 중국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경제대국입니다. 하지만 그 거대한 덩치 안에는 부채의 사슬, 인구의 공백, 자원의 고갈, 정치의 독점, 그리고 군사력의 환상이 복합적으로 얽혀 있습니다. 이것은 단기간에 회복될 수 있는 경기 사이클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구조와 시스템의 문제이며 그 자체가 변화하지 않는 한 현상 유지조차 불가능한 흐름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먼저 중국은 지금도 성장을 외치고 있지만 그 성장은 수치상의 포장에 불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방정부의 빚으로 부풀려진 인프라 건설, 실수요 없는 부동산 프로젝트, 정부 주도의 산업 통계 조작은 이미 해외 전문가들 사이에서 공공연한 비밀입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성장이 아니라 생존이 문제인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생존을 위협하는 가장 결정적인 요소는 인구 감소와 청년 실업입니다. 노동력의 붕괴는 단순히 생산성 하락을 넘어 중산층 소비의 축소, 교육 시스템의 공백, 심지어 복지 시스템과 연금 제도의 붕괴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위기 속에서 청년 세대가 미래를 그릴 수 없다면 그 사회는 내면에서부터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더해 외부 세계의 시선도 변하고 있습니다. 한때 중국은 세계의 공장, 미래의 슈퍼파워로 불렸지만 지금은 오히려 리스크 국가, 예측 불가능한 체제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애플, 나이키, 테슬라, 아디다스 등 글로벌 기업들이 중국을 떠나고 외국인 직접 투자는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국제사회는 이제 중국에 더 이상 기회의 땅을 보지 않습니다. 더욱 우려스러운 점은 이 모든 위기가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중국은 세계 공급망의 핵심이었고 수많은 국가가 중국과의 무역에 의존해왔습니다. 그런 중국이 내부 시스템 붕괴로 흔들릴 경우 세계 경제는 그 여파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또한 지정학적 갈등 역시 그에 못지않은 파급력을 가집니다. 중국이 내부 위기를 외부로 돌리기 위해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킬 경우 대만 해협, 남중국해, 심지어 한반도까지도 위기지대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세계는 단순한 경제 뉴스가 아니라 안보와 생존의 문제로 중국을 주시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중국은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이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중국이 정치개혁을 단행하고 시장의 자율성과 투명성을 회복시키며 출산 장려 정책과 교육개혁, 노동시장 유연화, 부패 척결 등 종합적인 구조 개편을 시도한다면 장기적으로 회생의 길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시진핑 체제 아래에서는 그 가능성이 극히 희박합니다. 모든 권력이 한 사람에게 집중되어 있고 정책 결정은 집단지성이 아닌 개인의 판단에 좌우됩니다. 비판은 억압되고 실책은 감춰지며 진실은 미디어 속에 봉인됩니다. 이러한 구조에서는 내부 혁신도 외부 신뢰 회복도 불가능합니다. 결국 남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중국은 이 위기를 직면하고 변화할 용기가 있는가? 아니면 현실을 외면한 채 외부를 위협하고 내부를 억압하는 허상 위의 제국으로 남게 될 것인가? 중국의 선택은 곧 세계의 미래와 직결됩니다. 우리는 단지 중국을 관찰하는 데 그쳐서는 안 됩니다. 세계는 지금 불확실성의 중심에 선 중국이라는 변수 앞에서 새로운 시대를 준비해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거대한 붕괴의 서막 앞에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중국의 위기 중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중국의 빈곤 현실, 생각보다 훨씬 더 심각한 진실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